뭔가 작고 어. 미니어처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아, 그래서 그래. 뭔가 더 이렇게. 미니어처. 뭔가 이게 들고 싶은 욕구가 아. 생기더라고요. 아. 하지만 MJ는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멤버로 문빈을꼽았는데 이제 그만 MJ 놓아줄 생각 이 있나요? 없나요? 아. 놓아줘야죠. 놓아이 없죠. 아. 놓아야 돼요. 아, 그럴 거면 네. 잡지도 않았어요. 아. 명언이 나왔네. 네. 놓을 거면 잡지도 않았어요. 그러니까 나 그냥 제대로 낚였네 그럼 그럼 낚아챘어 네. 네, 네, 네. 저희 화 많이 나오 여러분 아닌데아나가 하면서 머리 드면서하나 머리였어 드림미는 다음에 나, <목소리> 영상으로 확인해봐 너 같은 경 그래. 채팅으로 하는 대화에만 자신이 있으신 건가요? <목소리> 채팅은 뭐청산유수어날라다날라다날라 <목소리> 은우씨는 시키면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세요? 그럼 기본이지. <laughs> 이렇게 이체지혜야 애기들 들어봐 내아 너무 못겁다 아떻게 <probable ellerRednerwechsel> <�wei> 형 어때? 뭘뭐 어때? 나 앉아. 아형 이거 보라고 빨리. 뭐? 내 옆에부터 보라고. 형안 볼라 했잖아. 아, 쉬더. 알았어. 사줄게. 야, 응. 내가 응. 톡칭을 배웠거든요. 쟤, 응. 쟤. 원, m 왔어야지. 원, 응. 네, MG1, 응. 원, 투, 투, 구. 깜깜. 이거 돼? 이거 보게 봐봐 다 보라고 해봐 네. 한 번만 해봐, 해봐. 오, 뭐 아, 뭐야? 네. 콩 소리 났는데? 뭐? 뭐. 콩 소리 났는데? 허리에서 <laughs> <laughs> 난 거야? 한번 해봐 뭐를? <웃음> 준비 <웃음> 시작 준비 시작해줘 네 준비, 준비 시작. 시작 시작해줘 자, 준비, 준비 시작. 시작. 시작 아유 준비, 준비 시작 이 어, <laughs> 어, <laughs> 느낌! 느낌. 어제 진들었어 어제 파스터 어, 무대 어떻게 봤어? 뭘 어떻게 봐트위터 올라오니까 뭐지 생방송 안 봤는데 생방 어떻게 봐 나도 인기 있을 거 아니야 형 없잖아 왜 없어? 어, 나뭐 무시해? 어제 뭐 했니? 운동했다래 운동했다고? 어 앉으지 마 저쪽 안 했으니까 <laughs> 네. 어? 유산소 했어 유산소 흔들지 마 어? 아, 터치하지 마 편집해 <laughs> <laughs> 역시 6년 전 나라 시골 안 MC예요. 소울소울투비 MC예요. <목소리> 우리 패션 패션 쪽으로. 네? 패션 쪽으로 이제. 참으세요. 참으세요. 네. 아이, 아 진짜. 아. 선배님. 어? 참으세요. 아, 아, 선배님이 요 아이시디 갖고 와. 뭔 소리야? 누아 고마워 아니야. 형 이거 머콜라야 뭐 정말요? 아, <laughs> 아, 오. 사우도 에? 형 잠깐 이거를 잠깐. 아 잠깐. 너희는 섹시하지가. 섹시한. 지그렇지 <laughs> 이런 거야. 이런 거야. 이게 아 섹시해 이게 섹시야. 이게 네. 섹시 그러니까 여기가 허이가 들어가야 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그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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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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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 아, 아, 저 별로 안 좋아요. 오세 오세요! 저 별로 안 좋아요. 일로 와! 아, 저 별로 안요 일로 와! 아, 안 아, 찍어줄게요. 자, 네, 이 들고. <laughs> 저 메이크업 바 아, 도 돼요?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와, 이거 너무 커, 근데? 카멜레온이야? 감사합니다 음, 갈게 파게팅난 있을 거야 어, 어, 어. 하고, 어, 어. 어. 하고 와 다시 앞으로 앞으로 와 <laughs> 아 비니형 비니 애착 인형 MJ가 비니 드는 거 보고 싶다. <laughs> 아 MJ 형 들라고. 애명을 드는 거. 애명을 아, 드는 아, 걸. 아이 아, 잘못됐네. 아 글씨가 잘못. 아, 비니가 m j 를 들고 팔굽혀펴기 2 0회 20회. 네. 자 MJ 형을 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네. 자그 중에서 제가 번호트에. 가장 좋아하는 방법, 가장 좋아하는 들처맵기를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들처메 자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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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<laughs> 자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아, 어디로 여기요, 가고 요 여기 가고 싶어요. 어디 어디요? 어디요? <laughs> 여기요. 진, 아 여기 여기. 민진 옆에요. 아, 여기 카메라 앞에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. 휴. <laughs> 어 민이가 진짜 아, 안정감이 있다. 너야 너 너무. 아, 힘이 얼마나 좋을까? 힘이 너무 세, 네, 너무 좋습니다. 세. 아, 네. 아, 이게...